자, 12월 16일 비트코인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간 오후 4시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17,400달러 정도 하고 있는데, 자, 우선 전체적인 시황에 대해서는 오늘 아침에 올렸던 영상을 여러분들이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영상은 이제 단기적인 입장에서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바이낸스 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차트부터 보려 했는데 그냥 바이낸스 내용을 먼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유량이 가장 크죠. 지금은 이제 가장 큰 거래소가 됐는데, 지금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바이낸스가 압도적입니다. 현물 거래량도 압도적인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근에 불안함을 많이 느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건 Clean Reserve라고 해서 이 거래소 안에 자체 코인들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것처럼 BNB 코인, 뭐 쿠코인, 크립토닷컴 CRO, 그리고 후오비 있고, 뭐 바이비트도 BIT 코인, 자체 토큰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번에 FTX 사태, 이 FTX 사태에 무너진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자산의 상당 부분이 FTX 자체 토큰인 FTT, 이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FTT 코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FTT의 가격이 폭락해서 자산 가치도 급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즉 무슨 내용이냐? 이 자체 토큰으로만 이 자산의 비중을 많이 맞춰버리니까 이 코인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이게 코인이 올라가면은 당연히 회사 가치도 올라가겠지만 이 코인으로만 구성이 돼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회사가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2의 FTX 사태를 방지할 수 있는 게 이 자체 토큰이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우리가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여기 있는 이 Clean Reserve 아까 보여드린 이거는 교환 자체 토큰으로 표시되지 않은, 이 자체 토큰으로 표시되지 않은 총 준비금을 나타낸다. 그러니까 자체 토큰의 비율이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10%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 10%, 이 자체 토큰 말고도 여기에 준비금이 한 90% 정도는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자체 토큰의 비중이 없는 거죠. 우리가 사용 많이 하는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BNB 코인이라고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이 바이낸스에서 나온 이 코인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FTX처럼 이 코인의 비중, 자체 토큰의 비중이 자산의 비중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불안해서 BNB 코인을 매도하기 시작을 해버리면은 자산이 한 번에 빠지게 되고, 또 마찬가지 FTX, 제2의 FTX 사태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Clean Reserve 이거를 보게 되면은 이 자체 토큰 말고도 많은 준비금이 보유가 되고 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안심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항상 뭐 조심해서 나쁠 게 뭐가 있을까요? 그쵸?
이런 상황이고, 뭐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해도 FTX도 그랬죠. 우리 괜찮다, 안전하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우리가 뒤통수를 맞은 격이 된 건데, 이런 안전하다라는 얘기를 조금은 이제 여러분들께 하긴 하지만 그래도 소나기를 피할 수 있으면 피해야 되는 거죠. 공격을 받고 여기에서 계속해서 FUD 형성되고 사람들이 여기에 불안감을 느끼면서 이탈을 해버리면은 아무래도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대비를 다 하고 있다라고는 얘기는 하는데 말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소나기는 피하는 게 좋지 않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느 정도 뭐 다른 곳으로 옮길 수 있거나 뭐 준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움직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일단은 이 clean reserve 상황으로는 그렇게 나쁜 그림은 아니다. 바이낸스가 그렇게 위험한 상황까지는 아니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트코인 이제 단기적인 입장 한번 살펴볼게요. 비트코인은 말했던 것처럼 지금 여기 추세선 라인에 지금 진입을 했고 지지 구간에 있는데 RSI 같은 경우에도 1시간 봉으로 지금 바닥을 checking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을 checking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곳에서 지금 RSI가 살짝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횡보를 하는 이런 그림에서 RSI가 먼저 올라가주는 그림이 필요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런 식으로 RSI가 먼저 올라가요. 가격은 일정하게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렇게 RSI가 이렇게 올라가주는, 먼저 선행지표처럼 올라가주는 그림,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슈팅이 나와주는 이런 그림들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RSI 상대지수가 지금 살짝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격에서 지금 이렇게 살짝 올라가고 있죠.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크게 올라온 건 아닌데 뭐 단기적으로 반등을 살짝 줄 수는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보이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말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포커스는 저는 여기 있는 이 라인을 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17.6K 이 라인. 자, 왜 그러냐면 오늘 아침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어제 저녁에 제가 17.6K가 지지 라인으로 잡혀 있고 이 구간 깨지면 다음 타깃을 17.4K까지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자, 17.6K가 지지 라인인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지 라인이 여기 있는 지지 라인이 깨져버린다? 그러면 뭐가 된다라고 했죠? 지지 라인이 깨진 순간부터 저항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17.6K 라인을 돌파를 확실하게 해주는 게 아닌 이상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또 빠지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RSI가 어느 정도 회복이 만약 된다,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회복이 살짝 된다라는 그림이 나온다면, 이전에도 그랬죠. 여기에서 살짝 회복을 하는 이런 그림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여기 있는 라인까지 도달을 하고 여기에서 확실하게 이 구간을 뚫고 RSI도 추가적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 준다 라고 하면은 좀 추가적으로 상승을 이번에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지만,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은 여러분들이 이 라인에서 돌파 확실하게 못 해준다라고 하면은 맞고 다시 한번 떨어지는, 왜냐면 지금은 말했던 것처럼 여기에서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과매도 구간까지 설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등을 살짝 줄 수 있는 위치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오늘이 중요할 것 같은데, 말했던 것처럼 주말에 이제 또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채널을 이쪽 라인 보시면은 여기 있는 라인에서 횡보를 이렇게 해주는 게 제일 좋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주말에 횡보를 해줘도 다음 월요일 됐을 때 추세선을 깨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주말에는 수렴을 많이 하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만약에 밑으로 빠지면 어디까지 갈 수 있다라고 했죠? 여기 영상, 오늘 아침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기 17K까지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17K 라인에서 만약에 매물대, 지금 보시면 여기 매물대들이 있단 말이죠. 이렇게 보면 매물대들이 여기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지지 라인 17K 구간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매물대가 이제 형성되면서 이쪽에서 횡보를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주말에 여기 위에서 이 윗부분에서 움직이는 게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지금 있는 여기 이제 약간의 매물대가 조금 약한 부분이 있기는 한데, 왜냐면은 보시면은 여기에서도 하락을 가속화시켰고, 좀 가까이서 볼까요? 여기에서도 하락을 가속화시켰고 상승도 가속화되는 매물대가 없는 구간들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매물대가 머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돌파를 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슈팅 한번 살짝 준다, 반등을 준다라고 하면 17.6K까지 이제 도달을 하는 거는 쉽게 올라갈 수도 있긴 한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지 아니면 이 구간을 뚫고 여기에 안착을 해주는지, 이거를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중요 포인트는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17.65 라인, 이 라인을 깨트리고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여기에서 또 저항 맞고 밑으로 빠지는지, 여러분들이 여기에 포커스를 좀 맞추시면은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안착을 했는 위치, 이제 내일부터 이제 주말이죠. 주말에 시작이 됐을 때, 이제 나스닥이 폐장을 다 했을 때 비트코인이 이 채널에 있는지, 여기 아랫부분에 있는 채널에 있는지, 아니면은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의 채널에 있는지, 우리가 이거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Wave Trend Oscillator를 보면은 12시간 봉으로 보면은 아직도 지금 위쪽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단기적으로 보면은 1시간 봉 기준 볼까요? 단기적으로 보면 살짝의 반등 줄 수 있겠다라고 싶은데 4시간으로 보면은 여기에서 지금 뭐 반등 주려는 움직임보다 아직까지도 여기 중간 정도 위치를 해요. 여기는 이제 애매하죠. 여기는 이제 위아래로 어디로 갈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12시간으로 또 이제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까지 올라온 게 고점을 이제 찍은 상황이에요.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온 게. 그러면 여기에서 고점 맞고 추가적으로 이제 또 하락을 할 수 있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RSI가 여기서 이제 Wave Trend Oscillator도 여기서 받쳐주고 이전 저점들을 갱신하면서 위로 올라가주는 그림 나와주면은 다시 한번 또 슈팅 한번 크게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 이걸 유심히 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약간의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는 했어요. 했는 부분이었고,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로 가느냐, 만약에 다시 한번 여기까지로 가버리면은 말했던 것처럼 이게 12시간 봉이기 때문에 이거 한 달을 잡아먹을 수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말했던 나스닥이 한번 빠지기 시작을 하면은 최저점, 이제 저점을 갱신하는 것까지 한 50일, 아니 70일 정도, 두 달 정도씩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중간중간에 물론 반등은 살짝 있겠지만, 뭐 비트코인이 나스닥과 100% 같이 움직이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부분을 참고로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반등을 못 주면은 이번 한두 달은 또 힘든 랠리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단순하게 1시간 봉 기준으로는 반등을 줄 수밖에 없는 위치긴 합니다. 해서 여기에서 이제 17.6K를 돌파를 하느냐, 여기에 여러분들이 포커스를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날봉상으로 보면은 여기에서 저항을 맞았습니다. 저항 맞고, 자, 이전에도 볼까요? 여기에서 이렇게 저항 맞고 밑으로 빠지는 그림, 이런 식으로 나온다. 만약에 지금 여기에서 여기 아랫부분 노란색까지 빠진다라고 하면 여기가 16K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좁게 선물하시는 분들은 이제 100불, 200불에도 민감하게 움직이시는데, 우리가 조금 넓게 본다면은 지금 움직임 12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여기 거의 20일 정도, 아니, 한 달 정도 됐죠. 한 달 동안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계속 우상향을 했어요. 그런 식으로 나왔던 게 여기였고, 이제 여기에서 살짝 조정이 이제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또 한 일주일 정도 만약에 여기 있는 구간 지지를 못하고 회복을 못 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가다가 또 여기 지지 라인 깨지면 추가적으로 가고 또 이런 식으로 가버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점을 좀 참고하셔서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타 하시는 분들 오늘은 17. 아까 말했죠? 17.65 라인 여기를 돌파를 해주고, 그리고 여기 채널로 안착을 다시 해주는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매 잘하고 또 주말에 수렴을 만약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거기에서 구간 잘 설정해서 위아래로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말했던 것처럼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 움직임이 크게 나오면 이 움직임이 둔화가 되긴 하는데 처음에는 이 움직임이 위아래로 커요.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여기라는 거죠. 봐봐요. 이런 식으로 횡보를 찔끔찔끔 해버리면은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좀 애매해져요. 근데 이렇게 한번 크게 무빙을 줬다? 그럼 파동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게 수렴이죠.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도 생각보다 파동이 컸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한 요런 식으로 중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고 이제 선물하시는 분들 입장입니다. 매매를 할 수 있는 좀 좋은 구간이기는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간 잘 체크하셔서 오늘은 중요 포인트를 17.65K 라인으로 우리가 확인을 해서 이 구간을 돌파를 하는지 아니면은 여기에서 저항 맞고 밑으로 빠지는지, 현재 저항으로 잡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 추세 라인 지지 또 못하고 떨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17K까지 열어두시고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추가적인 움직임이 있으면 채팅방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